네, 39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396페이지 동그라미 12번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신고. 네. 자, 필요 지식을 읽어볼게요. 부동산 임대 용역을 제공하는 사업자는 부동산 임대 용역의 공급 내역을 상세히 기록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부가가치세 신고 시 제출해야 한다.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제출한다. 이는 부가가치세 성실신고 여부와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계산의 적정 여부 등을 판단하는 자료로 활용을 한다. 그래서 간주임대료가 제대로 계산됐느냐, 그것을 판단하는 자료가 된다. 그래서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을 여기 표 안에 넣어놨는데요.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고서 전세금이라든가, 요즘은 뭐 전세보다는 임대보증금이 대부분 많이 있죠. 임대보증금 이런 걸 받은 경우에는 금전 이외의 대가를 받은 것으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매월 받는 그 임대료 말고도 전세금이나 임대보증금으로 인해서 돈은 안 받았지만 그 외의 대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즉 이자가 발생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계산하냐? 다음 산식에 의해 계산한 금액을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으로 해서 이 계산한 금액이 바로 이자거든요. 이자. 그 이자가 바로 과표가 된다 이거예요. 그걸 과세표준으로 해서 그 이자의 10%. 이 과세표준을 우리가 간주임대료라고 하거든요. 임대료로 이걸 간주하겠다. 그래서 거기에 10%를 부가세 예수금으로 분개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도 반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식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주 임대료를 계산할 때는 임대보증금이 가령 5천만 원이다. 그러면 여기다 5천만 원 곱하기 기간을 곱하고 나누기 365, 윤년의 경우는 366. 이렇게 해서 곱하기 이자율을 적용합니다. 이자율. 이 이자율은 공시가 되어 있어요. 2020년도는 이자율을 몇 퍼센트 반영한다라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 시험을 볼 때는요, 더존 스마트 A에 적용된 그 이자율을 바로 이용하시면 되고, 혹시 문제에서 이자율을 따로 주었을 때는 그 더존 스마트 A에 입력되어 있는 이자율을 고쳐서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계산은 프로그램에서 이거 다 해줘요. 수기로 하진 않아요, 이거를. 그러나 원리를 우리가 아는 차원에서 보증금에다가 기간 넣어가지고 거기다 이율을 곱한다 이거예요. 공식은 이렇게 된다. 주의! 계약기간 1년 만기 정기예금 이자율을 서울 시내에 본점을 둔 시중은행의 이자율을 감안하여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율을 말한다라고 했는데 수시로 변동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수시로 변동을 할 수 있습니다. 금리가 급격하게 변동이 일어났다 하면은 그것도 거기에 맞춰서 변동을 해 주어야 되겠죠. 연동해서. 자, 그래서 프로세스를 보면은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합니다. 예, 작성을 해주고요. 예, 여기에 의해서 이제 간주 임대료가 계산이 되면은 그걸 가지고 월세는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고, 예, 또 간주 임대료는 증빙이 없어요. 그래서 건별로 입력을 합니다. 건별로 입력을 한다. 예, 간주 임대료는 건별이고 월세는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면은, 임대사업자라고 한다면 세금계산서 발부를 만약에 했다면은, 그거는 우리가 과세 매출로 입력을 하면 되고요. 간주 임대료는 건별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부가가치세 신고서 과세표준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자, 수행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신고. 다음 자료를 참고하여 거래 자료를 메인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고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 및 관련 회계 처리를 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도 수행하라. 본 문제에 한하여 임대사업을 겸업하고 있다고 가정하며 정기예금 이자율은 이렇게 1.8이다 라고 이렇게 주잖아요. 이거는 이제 입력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똑같이 돼 있으면 입력할 필요 없겠지만, 수정할 필요 없겠지만, 혹시 다르게 돼 있으면 요 숫자로 맞춰주면 됩니다. 동입력은 생략하고, 또한 전자세금계산서 관련 거래는 전자입력으로 입력하기로 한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동입력 생략하라는 것은 여기에 그 부동산 임대 공급가격 명세서 작성할 때 주소 입력하는 난이 있어요. 그거를 말하는 거고. 자, 월세 계약서를 이제 보면은 임대인과 임차인 여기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보면은 보증금이 5천만 원이라는 거 여기 보일 거고, 월세는 100만 원이죠. 그리고 계약을 언제 했냐면은 9월 1일 날 했습니다. 2년간. 9월 1일 날 요 보증금을 받았겠죠. 예, 그리고 9월 말부터 월세가 100만 원씩 발생하겠죠. VAT 별도로. 근데 또 이것도 중요해요. 이 VAT 별도면은 여기 110만 원을 받는다는 얘기인데, 부동산의 임대인과 임차인은 합의하에 아래와 같이 계약한다. 부동산의 임대차에 있어 임차인은 보증금을 아래와 같이 지불키로 한다. 아, 요거. 예. 간주 임대료는 누가 부담하느냐? 요것도 이제 원칙적으로는 뭐 여러분 생각하시기에도 간주 임대료는 임대인, 예? 임대 사업자가 부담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제 임대인들이 여기다가 이제 그 월세 계약을 맺을 때 이걸 특약이라고 하나요? 이런 내용에다가 막 손으로 쓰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만약에 간주 임대료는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임차인이 돼야 돼요. 예. 임차인이 부담했을 때 회계 처리하고 임대인이 부담했을 때 회계 처리가 임대인이 회계 처리할 때 다르죠. 왜냐면은 임대인이 부담하면 자기 회사 비용으로 처리해야죠. 예. 그런데 임차인이 부담하면요, 임차인한테 받아서 그냥 내는 거잖아요. 예. 다 받아서. 그러니까 뭐 차변에 현금이 들어온다든가 보통예금으로 이체받는다든가 차변에 오는 게 보통예금 이런 게 오겠죠. 임차인이 부담한다. 그러면 임대인이 이거 세금 부담할 때는 이거 뭘로 해야 되느냐? 예. 대변에 이제 부가세 돈 받지도 않는데 부가세를 대변에 부가세 예수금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차변에 뭐냐 이거야. 차변에 현금 받은 게 없는데 회사는 그걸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면 돼요. 예. 그래서 임대인이 부담한다 하는 경우하고 임차인이 부담한다 하는 경우에 그 부가세 예수금 발생시킬 때 차변 계정 과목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임대인이 부담할 때는 세금과 공과, 임차인이 부담하면 뭔가 받는 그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하면은 차변의 보통예금, 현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차변의 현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계약 내용을 이제 완전히 파악했고요. 그 다음에 빨강색 전자세금계산서 9월 임대료 100만 원과 부가세 10만 원 9월 10일 날 받았네요. 9월 임대료는 그렇죠. 현금으로 받았군요. 그러면 이것도 이 메인 매출전표에 입력해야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사항이 메인 매출전표에 9월 임대료 과세 매출로 11번 과세 매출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에 요 계약서 내용 입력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 매출 전표에 먼저 메인 매출 전표는 나중에 한꺼번에 입력하죠. 한꺼번에 입력하도록 하고, 먼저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를 먼저 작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주 임대료까지 계산해 가지고 메인 매출 전표를 한꺼번에 두 개를 입력하면 되니까. 자, 기간은 지금 이게 9월부터니까요. 예, 7월부터 9월로 입력해야 되겠네요. 과세기간을. 7, 8, 9죠? 7월부터 9월로. 네, 적용 이자율이 2.1%로 돼 있으니까 이걸 1.8로 수정해야 되겠군요. 수정을 할 때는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자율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여기 입력 변경할 수 있는 창이 나와요. 여기다가 1.8 하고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1.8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상호라는 것은 계약자입니다. 우리는 임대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임차인의 상호를 입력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주식회사 기흥성이네요. 층, 사무실에 우리 계약서에 보면은 2층 205호잖아요. 2층 호수는 205. 동 입력은 생략하라 그랬습니다. 예. 뭐 동에다가 주소를 입력하는 것도 괜찮아요. 주소. 그러니까 거기 있는 주소. 근데 생략하라고 그랬으니까 굳이 입력할 필요는 없는데, 예, 여기 주소 신화빌딩까지.
동에다가 이렇게 주소 입력하는 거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특이사항으로, 등록사항으로 넘어가 보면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데 요 사업자 등록번호도 임차인 거예요. 106 81 352 19. 주민등록번호는 없죠? 면적 아까 위에 있었죠? 82제곱미터. 용도도 아까 월세계약서 상단에 사무실이라고 있네요. 임대기간 가운데쯤에 있었죠? 네, 2020 09 9월 1일부터죠? 0901. 그 다음에 20 24개월이에요. 그래서 24개월이면 2011, 21년, 22년이죠? 예, 2022년 9월 1일까지로 해야 되나? 0901. 예. 보증금. 예, 보증금이 거기 5천이었죠? 50 플러스 플러스 5천만 원. 월세 100만 원. 공급가액만 넣으면 돼요. 관리비 있으면 관리비도 넣는 겁니다. 관리비도 이게 과세표준에 포함돼야 돼요. 네, 관리비 말은 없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는 것은 여기 계산이 다 끝나 있어요. 요 73,770원이 어떻게 계산되었는지 우리가 일부러 계산을 시험 볼 때 해볼 필요는 없는데 우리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보증금 5천만 원, 이거 5천만 원 곱하기 1.8% 요 세율 곱하기 365분의 2020년도는 29일까지 있네요. 366이겠네요. 366일.
6년이네요. 366. 그런 다음에 9월 지금 한 달이 지난 거예요. 9월 말에 우리가 뭡니까? 9월 말에 2기 예정 신고할 때 간주임대료 신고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9월 1일부터 9월 30일이 되죠. 9월 달은 1, 2, 3, 4, 5, 6, 7, 8, 9 작은 달이니까 30일. 이렇게 한번 계산해 봅시다. 계산기를 들고 5천만 원 곱하기 1.8% 곱하기 30일 나누기 366일. 예, 73770 나오네요. 네, 딱 나오죠. 73770.49 이렇게 나오는데, 예, 73770.49. 예, 소수 버리고 73770 딱 맞죠? 그래서 이러한 등식으로, 이러한 수식으로 우리 간주임대료가 계산이 되고, 이것이 뭐예요? 공급가액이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과세표준. 세금을 73,770원 낸다는 게 아니고 73,770원에 10%죠. 예, 한 달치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약 7,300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금액을 시험 볼 때 이제 메모를 해주는 거죠. 73770을 14번 건별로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해야 된다 이 말이죠. 73770을 자, 준비했으면 이제 이거 저장 단추 없으면 닫으면 저장이 되는 거고요. 이것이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에 입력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 가가지고 방금 그 간주 임대료부터 입력한다면 9월 말일자로 먼저 입력합니다. 9월 30일자로 유형은 14번 건별. 품명에는 간주 임대료라고 해야 되죠. 간주 임대료. 수량 단가 필요 없고요. 공급가액에다가 이 공급 대가를 넣어야 돼요. 공급 대가를. 그러면 아까 금액이 얼마냐면 73770이었잖아요. 거기에 공급 대가는 73770 곱하기 1.1 하면은 돼요. 1.1. 그러면 81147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공급가액에다가 입력하는 거죠. 81147. 그러면 입력해 볼까요? 81147 하면은 73770으로 바뀌죠. 공급가액이.
카과하고 현과 이런 거 입력할 때 우리 공급가액에다가 공급대가 입력하잖아요. 건별도 그렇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그렇게 해놔서 그래요. 자, 거래처는 없는 거죠. 이건 증빙이 없는 거니까. 거래처라는 건 증빙이 있어야 거래처가 있는 건데 비워두고, 전자세금도 당연히 비워두고, 분개는 혼합으로 해야 돼요. 혼합밖에 방법이 없죠. 자, 부가세 예수금 분개를 해놓은 거고요. 차변을, 이거 제품 매출 아니니까 차변을 뭘로 바꾼다고요? 세금과 공과로. 세금과 공과금 판관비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금액을 7377로 7377원으로 고치는 겁니다. 탭키. 뭐 거래처도 아무것도 없는 거고요. 이와 같이 한다 이거. 예. 근데 아까 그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가령 세입자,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했다면 여기를 차변이 세금과 공과가 아니죠. 받아서 낸 거니까 우리 회사 비용이 아닌 거죠. 그때는 이게 현금이나 보통예금이 될 것이다. 거래처로부터 받았으니까. 네, 이렇게 하는 게 간주임대료. 그 다음에 이것이 지금 끝난 게 아니죠. 예, 간주임대료 전표에다가 이것도 해야 된다 이거죠. 9월 10일 날 월세 받은 거. 자, 요거는 11번 과세 매출로 해야 되겠죠. 9월 10일로 날짜 바꾸시고 유형은 11번 과세 매출. 품명은 거기 세금계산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네, 9월 임대료. 수량단가 없고 공급가액에 100만원 되겠고 거래처는 기흥성이 되겠고요. 기흥성. 전자세금 계산서니까 예, 우리 발행했으니까 1번 적용해 주시고 분개는 현금으로 받았군요. 현금 분개하시면 됩니다. 제품 매출을 그대로 두면 안 되죠. 예. 자, 이게 이제 아까 이 문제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임대사업을 겸하고 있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400번대에 임대료 수입과 관련된 계정 과목이 있을 거예요. 한번 임대로 검색을 해보세요. 예, 411번. 이 임대료하고 900번대 임대료는 다른 겁니다.
자, 지금 여기는 지금 우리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삼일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임대사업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료를 아예 411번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보통 제조업들도 이 여유 공간 같은 거, 창고 빈 공간이라든가 사무실 여유 공간을 임대를 줄 때는 임대료라는 계정을 쓰잖아요. 그때는 900번대 임대료. 900번대 임대료는 뭐예요? 영업외 수익이죠. 이거는 영업외 수익이었습니다. 예, 영업외 수익. 그런데 지금 이 삼일전자는 임대사업을 겸하는 사업자예요. 임대사업을. 그래서 임대료가 영업외가 아니라 이 사람은 영업수익이야. 그래서 400번대 코드로 만들어져 있다 이겁니다. 왜 임대료가 왜 900번대가 아니지? 그 고민은 이제 임대사업을 겸하는 사업자는 영업수익인 거예요. 그래서 제품 매출하고 같은 400번대를 쓰잖아요. 제품 매출도 400번대, 임대료도 400번대. 또 임대료 수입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쓰는 회사도 있어요. 시험에서도 임대료 수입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411번 임대료라는 거. 네.
이게 그 부동산 임대사업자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가세를 걷는 거죠?
네.
아니면 저 9월 임대료 부가세 10%는 다른 사업자도 다 걷는 거예요?
네, 다 냅니다.
원래 일반 전표에서만 하지 않았나요? 보통 임대료 같은 거 얻을 때?
그렇죠. 이제 영업의 비용으로 임대료 할 때 부가세가 없으면, 예, 부가세가 없으면 일반 전표에 우리가 입력을 하는데,
예.
부가세가 없으면, 예. 그런데 지금은 이제 부가세 없는 임대료라는 게 이제 임대 사업을 지금은 다 부가세를 과세하잖아요. 예.
다
임대 소득에 대해서. 예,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돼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정기적으로 계속해서 이 상업용 건물 같은 거 이렇게 임대를 만약에 빈 사무실 칸이 있어서 임대를 준다 그러면 되게 이제 도소매업을 하면서도 임대 사업을 추가로 해가지고 겸업자로 해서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임차인도 그 매입세 공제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매입세 공제 받아야 부가세 부담이 적어지니까.
예, 그래서 대체로 다 부가가치세가 있는 임대료가 일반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나 뭐 이제 상호간에 이렇게 뭐 부가세 뭐 없는 걸로 하고, 부가세 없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임대료만 주고받는다 그러면 이게 거래가 나타나질 않죠. 보통의 경우는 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행 결과를 한번 보고요. 예, 자, 수행 결과 보면 9월 10일자, 예, 11번 과세로 해서 현금 분개하고, 예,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임대료와 부가세의 수금. 임대료는 400번대, 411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에 여기 1.8%로 요율을 고쳐주었죠. 예, 그리고 여기다 입력하고 오른쪽에다가 사업자 번호 기흥성거 사업자 번호가 이거 맞죠? 예. 요 기간은 우리가 좀 8월 31일까지로, 예, 고쳐야 되겠네요. 예. 뭐 이거는 지금, 예, 이 계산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간주임대료 이 계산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간주임대료 73770 이거를 이제 우리가, 예, 메모해 가지고 이와 같이 9월 30일자 일반 전표에 아니 메인 매출 전표에 14번 건별로 해서 부가세 신고서에 이걸 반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하는 이유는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을 시키려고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하는 거예요. 혼합으로 분개해야만 차변에 세금과 공과 처리한다는 거, 이것도 좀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제 부가세 신고서는 우리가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부가세 신고서에 과세표준에 여기 기타가 뭐예요? 기타가 간주 임대료가 열로 들어갔다 이거예요. 7,377원이. 그 세액이. 간주 임대료 여기 들어가고, 그리고 월세 들어온 거는 여기 세금계산서 발급분 이 속에 들어갔겠죠. 이 속에.
예, 지금 반영된 건 이겁니다. 간주임대료가 여기 4번에 집계됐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신고서 관련 부속서류, 예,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하고 부동산 임대 공급가격 명세서 작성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전표 2건 처리하는 거 우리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의제매입세액과 관련된 부속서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